자, 계속해서 계약의 무권대리 관련한 쟁점들을 확인해 봤고요. 한 번만 더 체크를 하고 하겠습니다. 해서 본인 입장에서 추인할 수 있고 추인 거절을 할 수가 있다. 이 추인의 의사표시라고 하는 것은 종국적으로 상대방에게 도달돼야지 효력이 발생하게 될 것이고, 추인의 의사표시의 경우 소급해서 유효, 조건을 가한 추인은 허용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 그래서 옛날에 좀 디테일하게 구성됐는데 하여튼 요런 세 가지, 추인 거절이라고 하는 것도 상대방의 의사표시가 도달했을 때 효력이 발생한다라고 하는 거, 아예 확정적 무효가 되는 거. 상대방의 입장에서 다시 한번 체크할 게 하나가 최고, 전혀 문제가 안 됐었고요. 최고는 아무 때고 할 수가 있었고요. 철회라고 하는 것은 자, 선의였을 때만 철회할 수 있고, 손해배상 책임이라고 하는 계약 이행 책임을 물을 수 있는데 이때 알았거나 할 수 있었을 때 어려워요. 이게 제일 어려워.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제한 능력자 했을 때 이때는 소위 이름하여 손해배상 청구 등을 할 수가 없다. 이게 이제 무조건 한 문제가 구성되는 영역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검토 드리게 될 주제가 표현 대리라는 개념을 설명을 드립니다. 이 표현 대리 문제는 요즘에는 조금 이제 큰 그림을 묻는 게 나오게 돼서, 자, 화면 가지고 설명드릴게요. 해서 자, 무권대리입니다. 무권대리가 되게 된다. 무권대리. 무권대리라고 했을 때 본인이 추인 거절을 하게 되면은, 추인 거절의 의사표시를 하게 되면 본인은 어떻다? 법적 효력이 본인에게 법적 책임을 물을 수가 없다라고 할까. 본인에 대해서는 어떻다? 무효의 문제가 발생한다. 이게 기본 구조가 되어야 되는데 본인이 추인 거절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예외적으로 유효가 되는 경우가 있다. 이걸 이름하여 소위 표현 대리라고 부르게 됩니다. 추인 거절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본인에게 법적 책임을 물을 수 있는 것. 그래서 자, 일단은 지금 이제 표현 대리에 관한 법리는 기본 전제가 뭐라고요? 무권 대리가 됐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권 대리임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추인 거절해도 본인에게 법적 책임을 묻게 되는 것을 가리켜서 표현 대리라고 부르게 됩니다. 따라서 만약에 유권 대리다 그러면 무권 대리가 아니기 때문에 표현 대리에 관한 법리가 적용될 여지가 없다라고 이렇게 보게 됩니다. 그대로 본인에게 법적 책임을 지는 거죠. 두 번째, 자, 대리 행위가 아니다라고 하는 것. 대리 행위는 이런 식이었었죠. 갑의 대리인 을이라고 표시한 것. 이게 무권 대리가 될 수도 있고 유권 대리가 될 수도 있는데 대리 행위가 아니라고 하는 얘기는 이런 얘기입니다. 갑의 대리인 을이라고 표시하지 않고 그냥 매도인 한다 을이라고 표시했다. 이건 대리 행위가 아니고 그건 대리인 자신을 위한 행위로 해석을 하기 때문에 이때는 표현 대리에 관한 법리가 적용될 여지가 없다. 이렇게 해석을 하게 됩니다. 세 번째, 무효인 법률행위라고 하는 거. 자, 우리 앞에서 반사적 법률행위, 또 불공정한 법률행위 이런 거 있었죠. 또 통정 허위 표시 이런 것도 무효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본인에게 법적 책임을 물어서 일정한 채무를 강제로 발생케 하는 것을 표현대리의 법리라고 얘기를 하게 될 것인데, 무효인 법률행위에 있어서는 어떻다? 어차피 본인이 법적 책임을 지지 않기 때문에 이때는 표현대리에 관한 법리가 적용되지 않는다. 최근 문제에서는 요 세 개 가지고 거의 다 출제 쟁점을 삼게 됩니다. 그래서 다시 갑시다. 표현대리라고 하는 것은 무권대리 행위 중에서 본인이 추인 거절을 하더라도 본인에게 법적 책임을 묻게 하는 제도를 뭐라고 합니다. 이것을 표현대리라고 부르게 될 것인데, 이때 이 세 가지 유권대리였을 때, 대리행위가 아니었을 때, 무효인 법률 행위였을 때는 소위 이름하여 표현대리의 법리가 적용되지 않는다. 이렇게 해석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경우의 수를 이제 하나 보게 될 텐데요. 지금 표현대리 유형을 볼 텐데 이게 26회 때인가 마지막 구성이 되고 거의 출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하나, 둘, 두 개, 세 개 정도, 두세 개 명제만 외우고 끝나가면 되는 건데 간단하게 개념을 설명을 드릴게요. 자, 대리권 수여 표시에 따른 표현 대리라고 하는 것을 검토하면 이런 식입니다. 갑이라고 하는 사람이 본인입니다. 이 사람이 누구 병하고 만나서 계약을 체결하려고 하는 그런 와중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얘기가 좀 잘 돼서 뭐라고 갑이 얘기하냐면 병한테, 야, 내가 대리인 을을 만나서 을을 대리권, 을한테 대리권 수여할 건데 내가 지금 자리를 비워야 되니까 을하고 네고를 해라 라고 하는 거, 이걸 이름하여 자, 이렇게 얘기를 한 사안에서 갑이 고민하다가 을이라는 사람에게 대리권을 수여를 하지 않고 그냥 가버려서 자리를 비웠어. 근데 병은 모르고 을을 만나서 을한테 연락을 하는 거야. 야, 내가 얘기 들으니까 갑이 너한테 대리권 수여한다고 했었는데 나랑 계약을 체결하자라고 얘기를 합니다. 을이 아리가리해. 지난번 대리권 수여한 해 만에 이렇게 얘기하다가 대리권 자체가 실질적 수여가 안 됐던 사안인데 그 얘가 또 대리권 수여했다고 그러니까 나한테 대리권 있나 싶어가지고 계약을 체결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누구한테 지금 현재 상태에서 뭐야? 이 갑은 을한테 대리권을 수여한 적이 없기 때문에 무권 대리가 되게 됩니다. 무권 대리가 되게 되면 어떻다? 본인은 기본적으로 책임을 지지 않고 본인 추인했을 때만 어떻다? 법적 책임을 지게 된다. 그래서 이 사람이 캐나다 갔다가 돌아왔어. 2달 만에. 근데 어머, 병하고 을 사이에 계약이 체결됐다고 해서 다 자기한테 책임을 묻겠다고 그래. 빨리 등기 넘기라고. 근데 마음에 안 들어. 그래서 이 사람이 뭘 한다? 추인 거절을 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구 입장에서, 병의 입장에서는 분명히 지 입으로 얘기했거든. 을을 대리인으로 선임하겠다라고 했으니까, 그래서 강제적으로 마치 유권 대리인 것처럼 본인에게 법적 책임을 묻는 것을 뭐라고 한다? 대리권 수여 표시에 따른 표현 대리라고 부르게 된다. 이런 게 하나가 있다고. 이런 경우에는 바로 무권 대리고 본인이 추인 거절을 해도 본인에게 법적 책임을 묻겠다라고 이렇게 가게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권한을 넘는 표현대리라고 하는 거, 이게 이제 가장 대표적인 케이스가 저 얘기가 나오죠. 바로 부부의 일상가사 대리권 얘기를 하게 됩니다. 해서 권한을 넘는 표현대리 이렇게 돼 있어요. 우리 문제에서는 그런 얘기 하죠. 저당권 설정 계획을 하라고 대리권을 수여했는데 이때 매매를 해버린 경우 이런 예시를 하는데 사안을 보면 이런 식입니다. 갑이 본인이 되게 될 것이고요. 을이 부인입니다. 이 사람이 대리인이다라고 참칭을 합니다. 그리고 병과 계약을 체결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랬을 때 지금 이 을이라는 사람이 부인이고, 자, 신분증 가져오고 그 다음에 인감도장 다 가지고 와서 누구 병과 계약을 체결을 하게 됩니다. 근데 갑의 입장에서는 자기 부인한테 이거 부동산을 팔 수 있는 대리권을 수여했다는 적이 없다는 거죠. 그랬을 때 무권 대리고 나는 책임을 지지 않겠다라고 했을 때 누구 입장에서, 병의 입장에서 야, 무권 대리임에도 불구하고 야, 분명히 대리 뭐죠? 왜 저기 인감도장 가져오고 신분증 다 가져왔으니까 야, 나는 당연히 이게 유권 대리라고 생각을 했던 것이다. 너 책임을 져라 라고 묻는 것을 권한을 넘는 표현 대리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권한을 넘는 표현 대리 범주에는 소위 기본 대리권이라는 개념이 나오게 됩니다. 거기에는 수많은 법정 대리권을 포함해서 부부의 일상가사 대리권 뭐 등등등 여러 가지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뒤에서 지문 하나 가지고 해석을 하겠고, 이게 권한을 넘는 표현 대리라고 하는 개념. 그래서 자, 이런 게 하나가 있겠고, 대리권 소멸 후의 표현 대리 제일 많이 이제 발생하는 게 회사에서 많이 발생하는 그런 문제입니다. 그래서 자, 회사가 있고요. 회사가 하나 있고 직원이 있습니다. 이 직원이라고 하는 사람이 곧 잘릴 그런 운명에 서 있는 애야. 그래서 갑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게 될 것이고, 을이라는 자, 대리인, 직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대리인이 있게 되고 병이라는 사람이 상대방이 되게 된다라고 했을 때, 자, 이 사람이 대리인이 이 병한테 대금을 이쪽 다른 계좌 A라는 계좌로 그동안 다 입금을 하다가 B라는 계좌로 입금을 해달라고 회사 직원으로서 요구를 합니다. 그럼 이 사람 입장에서는 당연히 아, 회사 계좌가 바뀌었나 보다 해서 B라는 계좌에 입금을 했어. 근데 나중에 보니까 이 사람은 직원 다니고 그만두는 와중에 장난친 거야. 그래서 형사법상 횡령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되는 건 별개의 문제로 이 사람 입장에서는 입금한 건 입금한 거다라고 주장을 하는 거야. 이게 바로 대리권 소멸 후의 표현들이 잘리고 나서 돈을 받아낸 케이스, 이런 것이 대리권 소멸 후의 표현 대리가 되게 된다. 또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해 편의를 위해서는 그런 경우를 예를 들죠. 해서 가장 일반적인 구조가 갑이라고 하는 사람이 을에게 대리권을 수여했습니다. 이 부동산을 팔아달라고 대리권 수여했는데 거기다가 한 달의 기간을 준 거야. 한 달 안에 네가 팔아라. 그럼 내가 얼마 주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던 사안이야. 근데 한 달 지나고 나서 이걸 병한테 팔았다. 그랬을 때 이 사람은 대리권이 소멸했으니까 뭐가 된다? 무권 대리가 되게 된다. 무권 대리가 되면 본인이 추인을 하기 전까지 어떻다? 본인에 대해서는 법적 책임을 물을 수가 없다. 근데 본인이 추인 거절을 하더라도 결과적으로 누구 입장에서 병의 입장에서 갑에게 책임을 물을 수 있게 하는 제도를 가리켜서 표현 대리라고 부르게 된다. 그래서 이 경우의 수가 옛날에 막 따져 물었어요. 근데 지금은 거의 출제가 되지 않고 제일 어려운 파트 중에 하나가 이 파트가 돼요. 그래서 이건 파시면 안 되고 일단은 기본 구조 자체를 접근을 하실 때 다른 건 다 배제하고 요즘의 문제 출제 이슈는 표현 대리의 법리가 적용되지 않는 케이스. 그러면 이제 우리가 표현 대리의 법리는 뭘 전제로 한다? 무권 대리를 전제한다. 무권 대리가 아닌 경우에는 표현 대리 법리가 적용될 수 없다. 해서 유권 대리는 당연히 무권 대리가 아니니까 표현 대리 법리가 적용되지 않는다. 대리 행위가 아니었을 때 표현 대리 법리가 적용되지 않는다. 그 다음에 무효인 법률 행위도 어떻다? 바로 표현대리 법리가 적용되지 않는다. 세 개 외우시는 게 능사예요. 그리고 나머지는 문장 두 개, 세 개 외워서 그냥 날려버려야 돼. 이 파트는 깊이 가면 안 되고요. 대리권 수여 표시에 따른 표현대리. 아까 얘기했던 간단하게 정리하면 이런 식입니다. 대리권 수여 의사 표시가 있다. 이건 대리인한테 대리권 수여하겠다는 게 아니라 상대방한테 대리권을 수여할 테니까 계약 얘기해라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한 사안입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는 대리인에게 대리권 수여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이 소위 이제 무권 대리인하고 상대방이 계약을 체결했을 때 본인에게 그 사람이 추인 거절을 하더라도 법적 책임을 물을 수 있는 것. 이게 바로 대리권 수여 표시에 따른 표현대리. 그 다음에 이제 권한을 넘는 표현대리. 아까 부부관계에 있어서 지금 배우자에게 계약 체결 대리권이 없는 상태에서 남편의 부동산을 팔아버린 그런 케이스가 되겠다. 그런 경우에도 그 남편에게 법적 책임을 물을 수 있는 거, 권한을 넘는 표현대리. 그래서 출제 포인트는 이런 식이야. 이걸 외우고 끝내셔야 돼. 기본 대리권은 점점점이 포함된다. 11개가 16년 동안 출제가 됐습니다. 그냥 포함된다 100% 옳은 표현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이건 이렇게 무식하게 가셔야 돼. 7년 동안 한 번밖에 안 나왔고 이게 공부하려면 양이 너무 많아져. 그래서 기본 대리권은 점점점이 포함된다. 옳은 표현 되겠고요. 어려운 거 권한을 넘는 표현대리가 성립할 수 있다. 대리권 소멸 후에 표현대리가 성립할 수 있다. 예, 요걸로 끝나시면 됩니다. 그래서 외울 게 뭐라고요? 성립할 수 있다. 이거 너무 어려워서 설명드려도 서로 피곤해져. 그래서 성립할 수 있다. 이게 26회 마지막 구성이 됐던 문제인데 요렇게 가셔야 돼. 그래서 다만 이미 누차 설명을 드린 것처럼 요즘의 출제 트렌드라고 하는 것은 이걸 다 물어보는 게 아니라 거의 출제가 되고 있지 않다라고 하는 거. 이 정도가 소위 표현 대리에 관한 주제 되겠습니다. 하나만 더 체크를 해볼까요? 자, 그 다음에 유동적 무효 관련해서 이슈 삼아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허가구역 안에서의 토지 거래 등에 관한 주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일단은 이것도 전체 그림을 다 보셔야 돼요. 우리 앞에서 대리라는 설명을 드릴 때, 전체 해제, 무효, 취소 이런 얘기를 한꺼번에 묶어서 가듯이 이 허가구역 안에서의 토지거래, 허가구역 외에서의 토지거래라고 하는 두 가지 이슈를 가지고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논의의 전제는 이런 식이죠. 허가구역 안에서의 토지거래라고 하는 것, 소위 유동적 무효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두 사람이 매도인과 매수인 사이에 의사의 합치가 있다고 해서 그 계약 자체가 유효한 것이 아니라 토지거래 허가구역이라는 지역에서는 시군구청장이 토지거래 허가 처분이라는 것을 해줬을 때만 유효한 것이 될 수가 있다. 근데 이제 요 파트는 하나, 둘, 세 개를 외우고 들어가야 되는데요. 30회 때 새로운 영역이 하나 출제가 됐어요. 그래서 자, 일단은 가보겠습니다. 일반적인 토지 거래라고 하는 거. 일반적인 토지 거래는 무효가 되는 경우도 있고 유효가 되는 경우도 있고 취소할 수 있는 경우도 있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먼저 무효인 법률행위를 가지고 볼게요. 자, 두 사람 사이에 토지 거래 계약이 무효가 되게 됩니다. 그러면 어떤 법적 효력도 채권 채무도 발생하지 않는다. 근데 모르고 일정한 채무를 이행했다. 그러면 다 토해내야 됩니다. 이걸 우리가 부당이득 반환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래서 갑과 을이라는 사람이 토지 거래 계약을 체결하고 얘가 계약금을 지급을 한 상태인다. 근데 이 계약이 결과적으로 나중에 무효가 됐다는 것이 입증이 되게 되면 매수인이라는 사람은 매도인에게 부당이득 반환의 법리에 따라서 줬던 계약금 어떻다 돌려달라고 주장할 수 있다. 다시요. 무효였을 때는 어떻다? 부당이득 반환 법리에 따라서 계약금을 돌려달라고 할 수가 있다. 이게 하나의 이슈가 되게 되는 거고요. 중간 얘기 다 빼버리고요. 자, 바로 이 얘기가 또 하나 이슈. 갑과 을 사이에 계약이 체결되고 이게 유효라고 전제하게 되면 갑의 입장에서는 등기를 을에게 넘겨줘야 되고 을의 입장에서는 지금 갑한테 뭘 해야 되냐면 자, 대금을 지급할 의무가 발생한다. 일정한 채권 채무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런데 갑이 등기를 넘겨주지 않았을 때 을은 갑에 대해서 해제하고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또 을의 입장에서 갑에게 대금을 지급하지 않게 되면 갑은 해제하고 을에 대해서 해제하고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제 토지거래계약을 체결한 당사자 상대방이 귀책 사유 있는 채무 불이행이 있게 되면 이때 이행 청구, 자, 대금 지급해라, 등기 넘겨달라라고 주장을 할 수 있고, 상대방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을 듣지 않게 되면 해제하고 그 외 손해배상 청구 등을 할 수 있다 해서 스토리를 지금 뭔 얘기로 가야 되냐면, 첫 번째 무효였을 때는 계약금 다시 토해내야 된다. 이게 하나 이슈. 유효가 됐을 때는, 확정적 유효가 됐을 때는 상대방의 채무 불이행이 있으면 어떻다? 계약 해제라는 것을 할 수가 있다. 다시 갑시다. 무효였을 때 부당이득 반환의 문제가 발생한다. 유효였을 때 채무 불이행에 따른 계약 해제 등을 할 수 있다. 그런데 지금 문제가 되는 거, 다른 건 다 부차적인 얘기고, 허가구역 안에서의 토지거래라고 하는 것이 문제가 되게 되는데, 허가구역 안에서의 토지거래라고 하는 것은 유동적 무효 상태에 있게 됩니다. 유동적 무효라는 것은 무효도 아니고 유효도 아닌 상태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유동적 무효이기 때문에 무효가 아니다라고 하는 측면에서 바로 계약금, 부당이득, 반환 청구라고 하는 거, 이것은 부당이득 반환 청구는 허용되지 않는다. 이게 유효가 아니기 때문에 자, 채무 불이행에 따른 계약 해제는 어떻다? 허용되지 않는다. 이건 문제 가지고 설명드려야 되는데 이게 기본 구조. 이건 깊이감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이건 전체 그림을 다 알아야 돼. 그래서 두 가지 이슈 있었고, 마지막 세 번째 이슈가 뭐가 문제가 되냐면, 앞에서 우리가 단속 규정, 효력 규정 얘기를 하면서 단속 규정 중에 하나가 뭐가 있냐면 바로 중간 생략 등기, 이런 것들은 어떻다? 단속 규정에 불과하다. 그래서 중간 생략 등기 자체도 유효한 것으로 해석을 해야 되고요. 두 번째 이슈, 바로 주택법상 전매 금지 규정, 이것도 단속 규정에 불과하다. 해서 주택법에서 전매 금지하고 있는 분양권 등을 사고 팔았을 때 3년 3천의 처벌을 받는 건 별개 문제로 최소한 그 계약 자체는 어떻다? 유효하다. 같이 하나 봤던 것이 직접거래, 공인중개사법에 따라서 개업 공인중개사가 직접 거래하면 3년 3천의 처벌을 받는다. 이런 조항들이 있게 되는데, 그와는 별개 문제로 깜빵 갈 때 가더라도 그 개업 공인중개사 부동산을 취득할 수 있다. 이렇게 가는데, 이거 좀 어려웠던 것이 허가구역 안에서의 중간 생략 등기라고 하는 것은, 허가구역 안에서의 중간 생략 등기라는 것은 이것은 무효가 되게 된다. 총 세 가지. 다시 갑시다. 허가구역 안의 토지거래, 매수인 입장에서는 계약금 반환 청구할 수 없다. 두 번째, 매도인 입장에서는 상대방의 대금을 지급하지 않았다고 해서 해제할 수 없다. 왜? 아직 계약이 유효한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세 번째, 만약에 허가구역 안에서 중간생략 등기가 이루어지게 되면 그 자체가 뭐가 된다? 무효가 되게 된다. 이렇게 세 가지 외우셔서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유동적 무효 얘기는 26회 때 구성이 됐었고 30회 때 허가구역 안에서의 토지거래 관련해서 두 문제가 구성이 됐고 그 두 문제에서 맥락 세 가지만 기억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매수인 계약금 돌려달라고 할 수 없고 매도인은 상대방의 대금을 지급하지 않았다고 해서 계약 해제할 수 없고요. 그 다음에 허가구역 안에서의 중간생략 등기는 뭐가 된다? 무효가 되게 된다. 여기까지가 바로 유동적 무효까지 보셨어요. 자, 지금까지 내용 한번 정리하시고 나서 문제 가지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대리라고 하는 개념부터 다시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자, 대리라고 하는 거. 자, 기본적으로 갑의 대리인 을이라고 표시하고 을이 병과 계약을 체결하면 본인에 대해서 법적 효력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걸 우리가 유효한 유권 대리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유효하기 때문에 나중에 해제라는 것을 할 수 있다. 그때 해제는 누구하고? 본인하고 상대방 사이의 문제지 유효자 이 대리인하고의 문제는 전혀 아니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유동적 유효, 취소할 수 있는 법률행위, 사기 강박 제한 능력을 이유로 법률행위 이루어졌을 때 사기 강박 착오 같은 경우는 취소할 수 있다. 중요쟁점 아닙니다. 그런데 제한 능력을 이유로, 대리인의 제한 능력을 이유로 취소하는 것은 허용되지 않는다. 그 다음에 복대리 관련해서, 자, 복대리인도 결국은 대리인의 일종이 되게 된다. 복대리인도 대리인의 일종. 그래서 본인의 이름으로 법률 행위를 하게 된다. 이렇게 그림을 잡아봤던 것이고요. 그 다음에 대리권의 범주 등에 관련해서 이슈 삼아야 될 것 중에 하나가 바로 권한에 정함이 없는 임의대리, 보존행위 또는 이용개량행위 할 수 있다. 계약 체결 대리권에서 해제권은 포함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 그 다음에 대리권의 소멸, 키워드 소멸이라고 그랬어요. 사, 성, 파. 정확히 외우셔야 돼. 피, 성년 후견 개시가 있거나 사망하거나 또는 파산 선고가 있으면 대리권 소멸하게 됩니다. 이것도 7년 동안 두 번이나 답을 뽑았어요. 아주 간단해. 소멸이라고 하는 거. 그런 게 있겠고, 그 다음에 지금 자, 각자 대리 있었고요. 자기계약 쌍방대리 무효이지만 무효임을 알고 추인하게 되면 장래에 대해서 유효한 것이 되게 된다. 그 다음에 이슈가 될 게 계약의 무권대리 다시 외우셔야 됩니다. 본인이라고 하는 사람 추인할 수도 있고 추인 거절을 할 수도 있다. 추인할 때 상대방의 의사표시가 도달해야지 추인의 효력이 발생하고 그때 소급해서 유효가 되게 된다. 다만 조건을 가한 추인, 변경을 가한 추인은 무효, 상대방이 동의하지 않는 이상 무효라고 할 것. 그 다음에 추인 거절했으면 본인은 법적 책임을 지지 않는다. 그래서 이 추인 거절에서 이슈가 될 수 있는 게 나중에 뭐가 있었어요? 지금 방금 공부하셨던 주제 바로 표현대리라는 개념이 문제가 되게 된다. 본인이 추인 거절했음에도 불구하고 본인에게 법적 책임을 물을 수 있는 걸 뭐라고 한다? 표현대리. 그래서 표현대리 문제는 자, 무권대리에서 추인 거절, 그래서 표현대리 문제가 발생하기 때문에 이 표현대리와 관련해서 유권대리이거나 무효이거나 대리행위가 아닐 때는 소위 표현대리 법리는 적용될 여지가 없다라고 이렇게 설명을 드렸었고요. 한편 상대방의 입장에서 세 가지 있었죠. 하나가 최고라고 하는 것이 하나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철회라고 하는 것이 하나가 있었고, 그 다음에 손해배상 책임을 물을 수가 있다 해서, 자, 최고는 아무 때고 할 수 있었고요. 철회는 선철, 처선이었을 때만 철회할 수 있었고, 손해배상 책임 등을 물을 수가 있는데 제한 능력자이거나 또는 무권 대리인이라는 사실을 알았거나 알 수 있었을 때 어떻다? 이때 손해배상 책임 등을 물을 수가 없다. 그 다음에 표현대리 이미 설명드렸던 주제, 무권대리 본인이 추인 거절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본인에게 법적 책임을 물으시는 걸 표현대리라 부르는데, 최근 문제의 경향은 표현대리 법리가 적용되지 않는 거. 자, 무효인 법률행위, 유권대리, 그리고 하나 더 지금 대리행위가 아니었을 때 표현대리에 관한 법리가 적용되지 않는다. 한편 자, 표현대리 내용 관련해서 기본 대리권은 점점점이 포함된다. 뒤에 권한을 없는 표현대리가 성립할 수 있다. 대리권 소멸의 표현대리가 성립할 수 있다. 허가구역 안에서의 토지거래도 토지거래 허가를 받기 전까지 유동적 무효 상태에 있게 되는데, 따라서 무효가 아니다. 무효가 아니기 때문에 계약금 반환 청구할 수 없다. 유효가 아니기 때문에 채무 불이행을 원인으로 하는 계약 해제는 허용되지 않는다. 마지막 일반적으로 중간생략 등기는 바로 유효한 것인데 비해서 허가구역 안에서의 중간생략 등기는 무효, 이렇게 가게 됩니다. 잠시 끊었다 이제 문제 가지고 설명드리겠습니다.